가대. 누르등 가대.
뭐라고요?
초록색 안 돼요?
누르등. 아까 영상.
초록색이야?
근데 아빠?
아까 안 찍었잖아.
아, 찍었는데?
아까. 엄마. 나 내가.
우리 뭐 먹어?
응? 응.
냉면.
냉면.
냉면 먹어요? 지훈이는 뭐 먹어?
칼국수.
아.
이거 칼을 먹었나 보네. 아니, 이렇게가 왜 이렇게 돼 있을까요?
어떻게요? 잘했어요?
지금 먹을 거야.
아, 역시 사고쟁이죠.
아니야. 사고쟁이는 계속하고 맨날에.
너 맨날 하잖아. 아니야?
나 원래는 안 와.
맞아, 맨날은 하지 않지? 뭐라고요? 그거요? 그건 집에 가서 먹는 거예요. 따지 못해.
응?
지금 못 따. 응?
집에서 먹는 거야?
응?